여러분의 지갑을 지키기 위한 현명한 게임 구매 프로젝트 지갑수비대. 오늘의 게임 인조이입니다. 지금까지 생활 시뮬레이션 하면 떠오르는 대표 게임은 심즈였는데 최근 인조이가 출시하게 되면서 확 바뀌게 되었습니다. 크래프톤에서 개발한 이 게임은 생활 시뮬레이션 게임을 처음 개발해본 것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성공적으로 잘 만들어냈습니다. 얼리 액세스로 출시했는데 동시 접속자 수가 팔만 칠천 명을 기록할 정도면 말 다한 거죠. 그만큼 플레이어들의 기대가 아주 큰 게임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게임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장단점은 어떤 게 있었는지 천천히 풀어보도록 할게요. 게임을 시작하면 에이알 컴퍼니라는 회사에서 면접에 인턴으로 합격했으니 세 시까지 출근하라는 내용의 문자를 받고 어떤 여성이 급하게 달려가는 모습이 나옵니다. 겨우 회사 건물에 들어와 엘리베이터를 타는데 층수를 누르는 버튼은 없고 무슨 고양이 발바닥 그림이 있어요. 마침 곁에 있던 고양이를 안아들고 혹시나 해서 눌러보는데 마법같이 뾰로롱 하고 움직이며 세 시 전까지 출근하는데 성공합니다. 알고 보니 주인공이 취직한 회사는 가상세계의 주민들 조이를 관리하는 업무를 맡고 있고, 아까 엘리베이터 버튼을 눌러준 이 모시기 말하는 마법고양이 같은 애가 제 사수로서 도움을 줄 거라고 합니다. 여하튼 그렇게 업무를 시작하게 된 플레이어는 자신의 아바타 조이를 만들어 가상세계에 참여하게 됩니다. 조이는 이미 설정되어 있는 프리셋에서 선택해도 되고 플레이어가 직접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도 있는데요. 얼굴을 선택하여 점들을 이동시켜 성형을 할 수도 있고 하단에 있는 세부 편집에서 더욱더 세밀하게 조정할 수도 있었습니다. 캐릭터의 그래픽이 매우 좋아서 생김새를 디테일하게 볼 수 있어 좋았습니다. 얼굴뿐만이 아니라 각종 액세서리와 다양한 매니큐어까지 설정 가능했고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해 각종 꾸미기 아이템이나 텍스처를 제작할 수 있는 부분도 좋았습니다. 일상복과 정장, 잠옷이나 운동복 등 복장을 다양하게 설정할 수 있었는데 청년인데 왜 교복이 필요한 건지는 모르겠네요. 호호호. 컬마를 마치고 나면 캐릭터의 기질을 고를 수 있는데 총 열여덟 가지 중 자신의 성향에 맞는 것으로 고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엔 조이가 소망하는 삶을 선택할 수 있는데 선택지가 열여섯 개나 있어요. 화면 오른쪽에 선택한 삶에 어울리는 가치관이나 야망, 능력, 취향에 대한 정보들이 나오니 참고해서 고르면 되겠습니다. 가족 구성원은 한 명부터 최대 여덟 명까지 가능하고 관계 설정도 단순히 동거인인지 배우자인지 가족관계에 대한 설정도 가능했어요. 이렇게 캐릭터 세팅이 다 끝나면 캐릭터가 살게 될 도시를 고를 수 있게 됩니다. 인도네시아를 모티브로 한 쿠칭쿠, 미국의 해안 도시를 연상시키는 블리스베이, 한국의 대도시를 담은 도원이 있습니다. 다만 쿠칭쿠는 아직 개발 중인지 플레이할 수 없었습니다. 이사갈 곳을 정하면 오른쪽 상단에 이름과 땅의 크기, 가격에 대한 정보들이 나오는데 시내에서 신발 신기 옵션을 설정할 수 있는 것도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집에서 신발 신고 돌아다니는 거? 침대에 신발 신고 들어가는 거 이거 못 참거든요. 여하튼 이사를 갈 곳까지 정하고 나면 본격 게임이 시작되는데 간단한 조작법에 대한 도움말이 나옵니다. 왼쪽에 있는 목차를 보던 중 돈 치트키 사용이라는 게 있길래 이게 대체 뭔가 싶어서 눌러봤더니 십만 원이 생기더라고요. 제 통장도 이렇게 채워지면 좋겠. 일 층짜리 한국주택이나 커다란 건물 등 기본으로 주어지는 완성된 집을 구매할 수도 있지만 돈도 더 생겼겠다. 이왕 이렇게 된 거 직접 건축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하면 담벼락을 쌓고 대문을 달고 토대화될 플랫폼을 깔아준 뒤 벽을 올려 공간을 분리합니다. 그리고 벽과 바닥의 텍스처를 바깥쪽과 안쪽을 구분해 지정하고 출입문과 창문, 가구들과 조명까지 달아주면 끝이에요. 참고로 오브젝트를 설치할 때 자동으로 그리드에 맞춰지는데 Alt키를 눌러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었습니다. 설치 가능한 목록에 구두수선집, 공중전화, 복권 판매소까지 있었는데 한국의 느낌이 물씬 나서 좋았어요. 이렇게 건축을 마무리하면 이제 본격 게임 시작입니다. 기본적인 활동은 심즈와 비슷한데요. 각종 욕구에 맞춰 활동을 진행하고 다른 조이와 상호작용을 하거나 하고 싶은 활동을 할 수 있죠. 직장 생활을 하며 월급을 받거나 집에서 이런저런 활동을 하며 돈을 벌 수도 있고 연애를 하고 결혼에 골인도 하고 아이를 만들 수도 있어요. 아이의 외모가 엄마와 아빠를 닮은 모습으로 나온다고 해서 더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다음은 인조이를 하며 좋았던 점들입니다. 첫 번째, 열심히 커스터마이징을 한 조이와 건축물을 캔버스에 올려 공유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공들여서 열심히 만든 걸 나 혼자만 보기 아깝다 싶을 때 캔버스에 올려 다른 플레이어들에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저도 건축에만 다섯 시간을 쏟아부은지라 애정이 가서 저렇게 올려두었네요. 저는 이 층 집을 만들었는데 왜 일 층만 사진에 나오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의 창작물을 쉽게 불러올 수도 있어요. 두 번째, 핸드폰에서 원하는 직장을 찾아 이력서를 넣으면 취업을 할 수 있는데요. 소방관, 아이돌, 엔터테인먼트 직원, 대기업, 변호사 등 여러 직업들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직업의 선택지가 그렇게 엄청 많은 건 아니지만 심즈에서는 알 수 없었던 기능을 볼 수 있어요. 조이가 직장을 구해 출근하게 되면 단순히 몇 시간 후에 돌아오는 게 아니라 플레이어가 계속 지켜보며 몇 개의 미션을 완수하고 퇴근하는 식으로 지켜볼 수 있거든요. 조이가 직장에서 어떻게 생활하는지도 직접 겪어볼 수 있어서 더 좋았습니다. 세 번째, 할 수 있는 활동이 굉장히 다양하고 많습니다. 버스킹도 하고 도둑질도 하고 플리마켓에서 중고 물품도 팔고 주식 투자도 해보고 식물도 가꾸는 등 다양한 취미생활을 즐겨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감옥에도 갈 수 있어요. 네 번째, 캔버스 기능입니다. 게임 메뉴에서 캔버스를 들어갈 수 있는데 이곳에서는 다른 플레이어들의 캐릭터나 건물 등 다양한 창작물들을 보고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내 손이 똥손이다 싶을 때 쓸만한 아주 좋은 옵션이죠. 저는 여기서 남편 뀨라뀨의 캐릭터를 다운받아 제 캐릭터가 있는 세계에 이사를 시켜봤습니다. 그리고 그를 만나 적극적으로 구애를 하고 결혼하는데 성공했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조이나 친구의 조이를 불러들여 게임을 더 재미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플레이어가 살고 있는 도시에 대한 세부적인 설정이 가능합니다. 조이들이 긍정적인 성향인지 부정적인 성향인지, 위생 개념과 화재 예방, 도시의 치안 등 다양한 항목에 대해 설정할 수 있었고, 그 밖에도 도시를 꾸며줄 나무와 풀, 각종 장식과 야생동물들, 그리고 불꽃놀이 같은 특수효과들도 선택해서 적용시킬 수 있었는데요. 너무 과하게 해놓으면 제 컴퓨터가 불꽃처럼 타들어갈까봐 조금만 설정해봤습니다. 마지막에 있는 환경조절 메뉴에서는 도시가 청결한지 낙후된 곳인지 설정할 수 있었는데 최고로 낙후된 걸 보니까 아포칼립스 배경이 돼서 신기했습니다.
여섯 번째, 한글로 된 간판이나 주변에 있는 편의점, 코인 노래방, 도서관 등 한국적인 배경이 서양을 배경으로 한 심즈보다 훨씬 더 몰입되고 좋았습니다. 비빔밥이랑 붕어빵 가게도 있는데 너무 반가웠어요. 다음은 아쉬웠던 점들입니다. 첫 번째, 앞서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해 디자인할 수 있어 좋았다는 설명을 했었는데요. 액자나 다른 인테리어 용품들에도 텍스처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지가 한 개만 단일로 적용되는 게 아니라 패턴처럼 반복으로 들어가게끔 적용되는 거라 조금 아쉬웠습니다. 패턴의 크기나 위치를 조절할 수는 있었지만 여백 조절이 가능하다던가 패턴이 아닌 단일 이미지로도 선택이 가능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두 번째, 계단과 난간을 같이 배치할 수 없는 부분이 아쉬웠습니다. 난간으로 구성된 벽에 계단을 설치하면 난간이 없어지는데 뭐가 문제인지 잘 모르겠네요. 방법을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건축 부분에서 텍스처와 컬러를 마음대로 설정할 수 있는 부분들은 좋았지만 오히려 너무 디테일한 부분들 때문에 게임이 조금 어려워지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 번째, 어떤 활동을 할 때 장애물이 있는 경우 왜 안 되는지에 대한 설명이 조금 부족하다고 느껴졌습니다. 예를 들어 책상에서 컴퓨터를 하려 할 때 해당 활동을 할 수 없다고만 뜰 뿐 왜 안 되는지 이유가 나오질 않았는데요. 책상 위에 있던 다른 물건들을 치우고 나니까 그제야 활동을 하더라고요. 부엌에서 요리를 할 때에도 도마를 놓을 자리가 없어 재료를 놓자마자 없어지는 바람에 이게 왜 안 되는지 한참 고민했었습니다. 말풍선을 띄워 어떤 물건 때문에 할 수 없어 라던가 뭔가 힌트를 줬어도 좋았을 것 같아요. 네 번째, 아까 앞에서 이야기했듯 실내에서 신발을 신고 벗을 수 있다는 옵션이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신발을 벗게끔 설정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신발을 신고 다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건 버그인 건지 무슨 이유인 건지 잘 모르겠네요. 다섯 번째, 핸드폰으로 차량을 구매하면 쉽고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데요. 집에서 어느 목적지를 지정하고 이동할 때 차를 타고 편하게 갈 수 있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해서 내리면 차가 사라지며 집 앞으로 워프해서 없어지는 뭐 그런 시스템이에요. 그런데 반대로 외부에서 집으로 돌아올 때에는 근처에 있는 지하철역까지 뛰어서 돌아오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차가 근처 도로에 소환되고 돌아오면 참 좋을 텐데 왜 이렇게 이동하는 걸까 고민했는데 맵을 열어서 목적지를 지정해야 근처에 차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매번 목적지를 설정하는 게 귀찮아서 저는 그냥 팔아버렸습니다. 여섯 번째, 줄일 부분까지 너무 디테일하게 표현해 놓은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예를 들어 결혼식을 할 때 몇 시에 어느 장소에서 할지 계획을 한단 말이죠. 그럼 해당 시간에 해당 장소에 있으면 알아서 드레스랑 턱시도로 갈아입고 손님도 알아서 오고 하면 편했을 것 같은데 처음에 조이를 만들 때 설정해두었던 파티복으로 갈아입고 결혼식을 시작하더라고요. 하객들 초대도 전부 다 직접 해야 했던 건지 시간이 되어도 아무도 오지 않아 그냥 둘만의 결혼식인가 보다 하고 있는데 지나가던 사람들이 오기도 하고 기본 하객으로 설정해놓았던 사람들하고 수다 조금 떨고 그냥 커피 좀 앉아서 마시다가 시간이 끝나니 흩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뭔가 그냥 하우스 파티 같은 느낌이었어요. 데이트나 결혼식 등 이벤트에서 할 수 있는 콘텐츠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냥 행동 몇 가지로 이만큼의 시간을 때워야 하는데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일곱 번째, 카르마 기능입니다. 아무래도 주인공의 설정이 이 세계의 관리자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질서를 어지럽히는 조이들에게는 벌을, 선한 조이들에게는 칭찬해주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데 단순히 주인공 조이를 먹여 살리는 것만 해도 바빠 죽겠는데 다른 활동을 하다가도 이따금씩 경고가 뜨는 게 조금 귀찮게 느껴졌습니다. 왜 이 기능이 있어야 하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여덟 번째, 여러가지 직업군 중 범죄 쪽으로 선택했을 때 일을 하는 모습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단순 버그인 건지 막아놓은 건지 알 수 없지만 몇 시간 동안 같은 화면만 보고 있어야 해서 조금 답답했습니다. 지티에이를 기대했다면 포기해야 할 것 같네요. 나중에 업데이트가 될지도 모르겠는데 지금 당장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홉 번째, 경찰 시스템도 다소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경찰이라 함은 도시의 치안을 담당하는 것인데 어지간해서는 경찰이 출동하지도 않았으며 현장에서 경찰에게 금품을 갈취하고 폭행을 하더라도 주변에서 서성거릴 뿐 체포가 안 되더라고요. 열일곱 번의 폭행과 수차례의 금품 갈취를 통해 경찰이 열 명 가까이 모인 뒤에야 구치소로 끌려갔습니다. 그마저도 갑자기 로딩이 되었다가 감옥에 들어가지는데 수감복을 평소 복장으로 갈아입을 수도 있고 가방에 있는 아이템도 그대로더라고요. 덕분에 감옥에서 중고사기 업적을 해결하는 상황까지 벌어졌습니다. 열 번째, 상호행동의 위협하기 모션을 반복해서 사용하면 벽을 뚫을 수 있습니다. 곧 패치로 사라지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이걸로 감옥을 탈출하고 진입금지 구역인 경찰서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어요. 이걸 이용해 경찰서 내의 물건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경찰들이 제지를 하지 않더라고요. 인조이의 지갑 스코어는 오 점 만점에 삼 점 오 점입니다. 좋았던 점도 불편한 점도 많았던 인조이였는데요. 개인적으로 배경이 한국이라 그런지 심즈보다 몰입이 잘 돼서 좋았는데 아직 개발되어야 할 부분이 많다고 느껴졌습니다. 가볍게 즐기기에는 좋았어요. 지금도 괜찮지만 시간이 지나 부족한 부분들이 보완되면 더 좋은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얼리 액세스 중인 게임이다 보니 부족한 부분들이 조금씩 있긴 했는데요. 정식 출시 전까지 나오게 될 디엘씨들은 전부 무료로 제공된다고 하니 기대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지갑수비대였습니다.
Who knows, Mantra? Ah, yes, see.